자, 오늘 엉아가 가져온 게임은 소울타이드란 게임이야. 엉아가 전 영상에도 얘기했었던 게임이잖아. 아이큐아이 게임즈에서 개발한 수집형 미궁 탐색 알피지 게임. 솔직히 말하면 게임이 그렇게 재밌어 보이진 않아. 하지만 캐릭터들은 상당히 하나하나가 이뻐 보인다는 거. 그런데 이런 캐릭터를 따라한 코스프레가 나왔다는데 안 보고 지나칠 수가 없잖아. 우선 코스프레를 하게 될 캐릭터는 이 캐릭터야.
時間の概念を少 しずつ薄 れていくわね。
미네르드 웬이라는 오랜 시간 인간을 관찰하고 기록을 남기는 것을 좋아하는 흡혈귀 캐릭터거든. 보는 바와 같이 오랜 시간을 살아서 그런지 상당히 발육이 좋아.
この程度で満足したの？それとも、私が手ずから導いてあげようかしら。
자, 그럼 이 캐릭터가 인간이 되면 이런 모습으로 바뀌더라고.
下 心
이분이 누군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고 있자니
얼마나 좋아!
뭐 게임사에선 싱크로율 이백 퍼센트라는데 뭐 그 정도까진 아니어도
얼마나 좋아!
괜히 엉아의 구독자 기성이가 맨날 야동을 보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 어쨌든 흡혈귀가 기도를 하고 있지 않나. 그리고 책이 많다는 걸 자랑을 하려고 하는 건지 책을 팔고 싶어 하는 건지 저 책을 절대 읽지는 않더라고. 하지만 이거 하나 분명한 것 같아. 절대 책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야. 뭐 어쨌든 음 코스프레 잘 봤습니다. 뭐 어쨌든 이 소울타이드란 게임이 조만간 나올 게임인데, 그리고 피아노를 절대 좋아하는 사람도 아닌 것 같아. 뭐 어쨌든 게임 공식 라운지에서는 상당히 많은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 공식 홈페이지에 미션이라고 해서 여러 개의 기본 미션이 존재하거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저거 클릭만 하면 된다는 거. 트위터 팔로우, 유튜브 채널 구독, 소식 공유하기 그런 거 안 해도 돼. 그냥 클릭만 하면 줘. 이렇게 받은 응모권으로는 아홉 가지 상품을 응모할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아까 코스프레한 캐릭터의 별자리를 알아맞추는 이벤트가 있거든. 근데 하나도 어려울 게 없어. 지문을 봐봐. 정갈자리야, 이부자리야, 햄스터 자리야. 못 맞추면 바보겠죠? 뭐 어쨌든 보상으로는 구글 기프트카드 오천 원을 준다는 거. 그러니 심심하다 하는 친구나 코스프레가 맘에 들었다 하는 친구는 꼴리면 사전 예약하든가.